강북 부동산과 강남 부동산을 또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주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강북 아파트 몸값이 뛰면서 이제는 강남 아파트만 두고 얘기하는 시대는 지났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죠. 자, 마치 증명이라도 하듯이 강북에서도 삼십 평형 매매 가격이 십억 원을 넘는 아파트가 이제 속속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강남권을 따라잡고 있는 강북의 노른자 아파트. 자, 과연 어디가 있을지 한번 집중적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북이 요즘 굉장히 핫합니다. 예.
참, 그 우리가 이제 이 부동산이라는 어떤 그 주제를 가지고 계속 젖어 있기 때문에 강북이 삼십삼 평대가 뭐 십억이 넘는다 그러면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네네.
요, 요즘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불과 뭐 작년까지만 해도 아이 강북이 어떻게 해?
음, 맞아요. 예.
십억이 넘어가.
한 육억, 칠억, 막 평균가?
우리가 되돌려 보면은 그렇게 예상했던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막 요 정도? 예. 네. 몇 단지 안 됐어요, 사실.
예.
예.
근데 지금 보면은 지금은 무지기수입니다.
음.
우리가 뭐 다 알고 있는 마포, 어? 애오개역 쪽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같은 경우 이미 넘어섰죠.
네네. 그 래미안 단지 있죠, 거기.
거기 또 뭐 단지수가 아주 수천 세대 크니까 거기는 뭐 십삼, 사억 뭐 그렇게 십억이 넘어간 지 꽤 됐고 삼십삼 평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몇 평이요? 삼십삼 평대가 십삼, 사억.
예. 그러니까 뭐 이십오 평도 십억이 넘어가는 거예요, 거기는.
오. 아, 그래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종로 쪽은 새 아파트가 없었는데 뭐 경, 경희궁 자이라는 거 거기도 핫하죠.
네. 아, 여기 굉장히 핫한 아파트더라고요. 네네네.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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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주변에 임대 아파트 물 새는 뭐 소식이 있었지만, 뭐, 그거야 뭐 막으면 되니까.
네네. 여기가 정말 많이 오른 아파트 단지로 얼마 전 신문에서 제가 봤었어요.
네.
예.
그래서 거기도 뭐 삼십 평대가 뭐 십삼억, 사억 갑니다, 거기도.
네네네.
예.
십삼억 오천에서 십삼억 육천.
십사억, 예. 그러니까 뭐 호가는, 그러니까 실거래가보다 지금 호가가 뭐 일억, 이억이 높아요.
예. 십사억까지 가요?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그걸 보면 분석, 뭘 분석할 수 있냐.
아, 그래요? 네.
음. 호가가 높다는 건 기대, 어떤 그, 기대치가 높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매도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네네네.
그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어, 기대치가 높다는 것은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그걸 반증하는 거거든요.
네네. 반영이 돼 있다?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고, 네. 그 다음에 참 재밌습니다. 우리 구호선 라인에 동작구의 흑석동.
네네. 흑석도. 흑석동도 많이 올랐어요.
뭐, 어우, 그 래미안 이스테이, 이스테이트 같은 경우도 삼십 평대가 지금 십, 뭐 이, 삼억 갑니다.
네네.
이, 삼억 가요?
음, 지금 말씀하신 데가 다 강북이라는 얘기잖아요.
강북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또 이렇게 방송을 보시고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거기 동작구잖아. 무슨 강북구야. <laughs> 이런 강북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강남이 비강남.
우리가 강남 뭐 한 삼 구, 사 구까지는 강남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 외에는 이제 강북권을 우리가 하는데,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용산은 사실은 좀 강북이라고 얘기하기는 뭐예요, 부동산에서.
네네네. 서초, 강남, 뭐 송파, 뭐 이걸 제외한 나머지 곳. 네. 어, 그렇죠.
강쪽, 북쪽과 한강 이 부분 뭐 사실이지만 우리가 부동산을 얘기할 때 과연 용산을 강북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강남권으로 편입을 시켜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네네네. 음. 아, 그래도 용산은 아직 그래도 강남보다는 가격이 좀 떨어지는 건 사실이잖아요. 아직 이제 올라가고 있는 개발 호재가 많다고 이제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예.
아직 또, 또, 또 용산을 또 이렇게 한번 또 해직권 또 각입니까?
강남권은 아니죠. 예. 예. 강남, 서초, 뭐, 그 다음에 용산, 뭐, 이렇게 이제 강남, 서울 이제 강한 삼 구 막 이렇게 보긴 하는데, 예.
예. 옥수파크힐스 같은 경우도 여기는 뭐 십이억 오천 막 십삼억 갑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최근에 새 아파트 굉장히 많이 들어섰잖아요.
음.
그 이쪽에 십이억, 십삼억 다 갑니다.
네, 그렇죠.
삼십 평대가.
음.
이십 평대도 십억 가까이 가요.
요즘은 비강남권도 거의 뭐 십삼억, 십이억 호가가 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네요.
예.
거의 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음.
예전에는 그 십억이라는 그 숫자가 사실 이렇게 좀 상징적이었어요.
예. 네네네. 그렇죠.
강남 외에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그런 상징적인 게 있었는데 정말 요즘에는 이십 평대도 십억이 넘는 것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사실 그 상징성이 좀 많이 무너졌죠.
네. 맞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옛날에는 막 지금도 십억이 넘어가면 막 십억 클럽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뭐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데서는 막 십억 클럽의 아파트들을 막 지도를 그려놓고 막 이런 게 되게 많아요, 사실.
네네네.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네?
시간 많아? 인터넷 들어서 그거 쳐다보고. <laughs> 시간 참 많아. 내가 얘기했잖아.
그럴 수도 있죠.
어.
예. 아파트 가격 보면서 이제 저기를 하시니까.
아니, 인터넷을 봐야죠. 인터넷 커뮤니티, 그게 정말 그 시, 시장 상황이다 보니까 그거를 봐야지 또 이런 또 거래를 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직접 가서 발로 뛰어야지. 난 베트남도 직접 가고 중국도 직접 가는데 가만히 에어컨만 하면 쐬고.
베, 아니, 베트남은 이렇게 눌러갖고 저기처럼 녹색창처럼 안 나오잖아요.
베트남 인터넷 검색해도 베트남어로 나올 거 아니야.
아, 그런 방법이 있었어? 어.
예. 아, 어쨌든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좀 더 해보자면 그쪽 그 영등포 쪽도 많이 올랐다면서요, 요즘. 예.
야, 진짜 영등포 그 뉴타운 쪽, 신길동 그쪽은 사실은 주거 환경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 신길동. 예. 네네네.
근데 이제 영등포도 굉장히,
그쪽 예전에 중국 분들 많이 살았어요. 그 신길동 뒤쪽에. 왜냐면 거기 개그맨, 신인 개그맨들도 거기 많이 살았거든요.
예, 예.
음. 처음에 이제 여의도도 가깝고.
그냥 누구 그냥 얘기해요.
아, 거의 대부분의 개그맨들이 시작을 거기서 했어요.
거기 신길역 있는데.
신길동.
신길역 있는데. 예, 그
신길역 있는 쪽.
아니,
뒤쪽에.
예.
그건 그 여의도 방송국과 가까워서 그런 거죠?
가까워서 그렇고 싸고. 예.
음,
싸고.
그 다음에 좀 돈을 벌면 거기서부터 신길에서 하다가 당산으로 넘어갑니다.
음,
그렇죠. 조금 더 가까이.
예, 당산이 좀 더 가깝고.
그 다음에 여의도로.
예, 그 다음에 이제 여의도 입성은 최상위급 개그맨.
예. 세상에 거.
음.
아, 일단 오피스텔 먼저 가야지.
예, 돈을 좀 번다. 예, 오피스텔 갔다가.
가, 아파트로 가는 거야?
예, 과연 그러면 이게 얼마나 오른 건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죠. 엄 전문가님 어떠세요? 얼마나 오른 겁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뭐 얼마나 올랐다니까 뭐 이거는 뭐 한 단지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뭐 얼마나 올랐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실제로 어 이 강북권에서 이제 그 강남권으로 이제 옮기려는 갈아타기에 대한 관심도 현재 많이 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현재.
네네. 그렇죠.
그래서 사월 이후에 이제 사실 좀 주춤했죠.
네.
사월 이후에 주춤했는데 강남권, 강남 아파트 값이 사실 하락세가 이어지는 반면 강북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얘기한 이런 강북권의 아파트들이 이제 강세가 계속 됐던 거죠.
음.
그래서 가격차에 따른 이제 강남 입성 비용이 이제 크게 줄었다라고도 얘기를 좀 하고 있는데, 감정원의 이제 주택 가격 동향에 좀 따르면 이제 서울 아파트 가격이 전월, 그러니까 전월보다 영 점 이이 퍼센트 오름폭이 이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네네. 네.
줄어, 그렇죠.
영 점 이 퍼센트. 예.
영 점 이 퍼센트 줄어든 상승한 가운데 영 점 오보다 이제 오름폭이 주, 좀 줄어들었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네네네. 상승폭이 좀 줄어들었다. 예, 예.
상승폭이 좀 줄어든 가운데 강북은 전월보다 이제 많이 올랐다는 거죠.
음, 음, 음.
영 점 삼이 퍼센트 정도 더 많이 올라 상승률이 더 높았다는 걸 이제 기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전체 아파트 가격이 이제 상승을 했다는 게 이제 강북이 주도를 했다.
그렇죠. 강북이 이제 상승폭이 더 크다 보니까 그렇죠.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이제 좀 많이 올라갔다, 올라갔는데 대신 여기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강남권들은 조금 여기서 이제 하락을 좀 이어졌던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강북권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전체를 끌어올린 거라고 보는 거죠.
네네네. 음, 그렇군요.
실제로. 그래서 이 지난해 이제 그 강북 아파트 가격도 이제 강남 못지않게 오르면서 이제 사실 이제 보유세, 이게 지금 화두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이 보유세가 과세 대상으로 이제 강북 중소형 아파트들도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러니까 해당할 수 있다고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보유세가 이제 상승 구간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구억 이상 아파트인가요?
그렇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 표 구간에 따라 다른데 실제로 이제 지역 이제 여기서 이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예. 네네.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강남 지역의 집값 상승세가 이제 수그러들었는데 제가 통계치로도 얘기를 들었는데 수그러들었는데 이제 그 강북권들, 그러니까 우리가 선호하는 지금 뭐 마포권들, 지금 좀 전에 그 장 전문가님께서 얘기한 이런 지역들 있잖아요.
네. 네네네.
지금 상승세가 이런 데들은 상승세를 꾸준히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사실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다는 거는 원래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공통점, 공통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음, 그렇군요. 네네.
굉장히 뭐 여기 뭐 마포구, 뭐 영등포구, 뭐 마곡지구 다 얘기는 했지만 여기에는 공통점이 뭐냐면 좀 이 직주근접이 가까운 좀 신축 아파트라는 좀 특징이 좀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렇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을 찾는 수요층들도 이제 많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하락에 들어섰는데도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 십억이 가까이 되는 단지들이 많이 늘어났다라는 소리거든요, 지금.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현재는 이제 공시가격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평가되고 있지만 이 보유세 개편이 이제 확정이 돼서 이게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강북 지역들도 이제 그 세금 부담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좀 예상을 좀 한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네네네. 올라가겠죠.
지금 현재는.
알겠습니다. 네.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이제 부동산 전체 이번 정부가 대대적으로 발표를 했잖아요. 강남권 아파트의 이 가격을 좀 잡겠다. 근데 강남권은 어떻게 이게 정책이 맞아 떨어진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강남은 잡았지만 또 강북이 또 오르고 있으니 이게 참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지는 좀 잘 모르겠네요. 이게 정책의 성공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아니면 실패라고 해야 될지는 그건 뭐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또 좀 궁금한 게 이제 더욱더 중요한 게 이제 또 앞으로 얼마나 더 오를 거 아니겠어요. 자, 강북에 또 유망 지역이 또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어디가 또 이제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또 정보를 또 드려야 되니까 유망 지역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죠.
자, 어, 이번에 그 박원순 서울시장이 예, 싱가포르 갔었죠.
네. 네.
리콴유 뭐 도시, 도시상인가?
상 받으러 갔었죠. 예, 예.
뭐 정확한 명칭은 뭐 그 제가 생각이 안 납니다만, 뭐 도, 도시 뭐 도시 재생상인가?
네네네. 도시상이요? 저게 모르는 주둥이 밖으로 꺼내지 마. <laughs>
어?
자막?
어, 자막.
예, 제가 그래서 그랬잖아요. 예, 제가 그래서 그랬잖아요.
어, 아니 이게 이게 나가면 되지.
예, 예.
어. 어쨌든 간에 그 상을 받았어요.
그냥 싱가포르에서 상을 받았다. 예, 이렇게 마무리져요.
어?
예.
그래서 <laughs>
<laughs> 자막으로 넣어주겠지 뭐. 예.
여의도를 통째로 개발하겠다.
네네. 난리 났었죠.
그다음에 그 용산역과 서울역 사이를 이제 뭐 지하화해서 또 개발을 하겠다.
예. 지하화시키겠다. 네.
좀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죠.
음, 음.
지금 뭐 삼선이 되자마자 뭐가 이렇게 급해서 그런지 발표를 하냐.
음, 네네.
근데 이제 어 박원순 서울시장 측에서는 아, 오랫동안 준비해오던 어떤 그 연구해오던 것이다.
네네. 그렇죠.
아.
저도 뭐 용산 이제 국제업무단지나 뭐 이런 거는 뭐 발표할 줄 알았지만 이번에 여의도를 집어낸 거는 약간 좀 의외였다는 평가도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이제 뭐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얘기를 했지만 여의도는 어차피 개발이 되는데 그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저는 통째로 개발한다는 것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예.
왜냐하면 거기는 다 사십 년 가까이 된 재건축해야 될 그 아파트 단지거든요.
오래된 아파트죠. 옛날 시범단지라든가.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어차피 이 기회에 도시가 통으로 개발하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느 정도 지금 여건이 그 환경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는.
예. 네. 네네.
그래서 저는 부동산 관점에서 볼 때는 어, 통째로 개발하는 게 음. 어떻게 보면 맞다.
그러니까 어째, 그러니까 어쨌든 그 박원순 시장의 그 여의도 통째 개발이, 개발 발표가 전체적인 그 강북의 아파트 상승을 이끌었다. 뭐 이렇게 평가를 하시는 겁니까?
어, 아무래도 지금 이제 그리고 나서 바로 매물도 걷어들이고 또 호가가 올라가고 또, 예.
네네. 매물을 이제 거의 뭐 전무하다시피 다 걷어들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주변 지역이 또 마포가 있고 영등포가 있잖아요. 그 주변 지역까지도 지금 영향을 지금 받은 상태잖아요.
네네네. 네, 실제로 영등포구가 이제 가장 많이 올랐어요.
예.
오늘 서울의 모든 구 중에 영 점 이사 포인트가 상승을
예.
근데 영등포가 지금 뭐 얘기하는데 뭐 좀 전에 그 뭐 그때 뭐 여의도를 통째로 개발할 때 얘기했잖아요.
했네요.
근데 사실 그 박원순 시장이 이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이라는 게 있는데 이 도시기본계획을 새로 발표를 했었어요.
네네. 네.
근데 이걸 발표를 했을 때 원래 영등포하고, 그러니까 여의도 영등포를 도심으로 승격을 시켰어요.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쪽 지역, 그러니까 이제 여의도 지역을 어떻게 보면 통째로 개발하겠다라는 얘기도 맞는 거죠. 미리 구상을 해놨던 수도 있다고.
음, 그렇죠. 예. 예.
왜 그러냐면은 강남과 도심과 여의도 영등포를 도심으로 승, 그러니까 이쪽을 도심으로 새로 승격을 시켜서 국제금융 중심지로 만들겠다라고 하면 그런 계획들이 세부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의 머릿속에 있었겠죠.
네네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쪽을 개발하고 또 용산과 서울역을 개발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뭐 이 주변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영등포가 지금 상승률이 많이 나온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저는 제가 우리 그 부동산 삼국지 방송을 시청자분들이 아주 자주 보고 우리가 하는 얘기를 귀담아 들어야 된다 생각해요.
예.
제가 분명히 삼국지 이 회인가 삼 회에서 여의도를 확 집었어요.
아, 확실해요?
이거 확실하게 그거 도, 돌려봐도 돼요.
자료화면 찾을 수 있죠, 작가님?
예, 제가 여의도를, 여의도를 몇 번 강조를 했습니다.
이거 한번 꼭 넣어주세요, 이거. 예, 이거 꼭 넣어주세요.
그 당시에.
예, 예.
발표되기 전이었죠.
아, 여의도.
예.
아니, 굉장히 많은 데를 얘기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 여의도가 걸린 겁니까?
아니, 아니. 여의도를 제가 유독 얘기한 게 강북권에서 예, 꼭 집었어요.
콕 집었습니까? 어, 네네네.
예. 그 이유가 강남권 재건축에서 계속 활랑 타는데 강북권, 지금 여의도권은 본격적으로 지금 시작된 데가 없다는 얘기예요.
네. 시작이 안 됐었다.
그러니까 그것만 보더라도 재건축 단지가 지금 대부분이 재건축을 해야 될 단지이기 때문에 그것만 보더라도 후폭풍이 한번 불 것이다.
네. 네네네.
저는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네네.
여의도 지역에서 이제 뭐 이제 재건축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십 층 이상의 고층 건물을 이제 허가를 다 내주겠다.
네.
뭐 이런 식으로 말이 되다 보니까 뭐 지금 강남권이나 이런 데는 재건축 전혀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엄청나게 오를 수밖에 없죠. 왜냐? 여기만 재건축이 되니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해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또, 또 다른 방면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강남과 강북의 키 맞추기가 바로 여의도가 중심이 되지 않을까.
네. 아, 여의도가 중심이 될 것이다.
저는 제 생각에 박원순 시장이 중심이, 왜냐하면 여기가 한번 이렇게 이슈화 되면은 마포라든지 영등포라든지 강북권 전역으로 이렇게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또 어떤 키 맞추기를 어, 박원순 시장은 아마 여기 여의도를 어, 한번 그, 어, 이렇게 이슈화 시켜서 좀 키 맞추기.
네네. 네. 음, 그렇죠. 예. 네. 네네. 네네.
예, 그러니까 황현희 씨는 깔창을 넣어서 이렇게 키를 높이는데 <laughs> 어, 서울시는 여의도를 어, 깔창, 깔창으로 생각하고 올리는 거죠.
아. 아, 그러니까 서울시 입장에서는 여의도가 어, 깔창처럼 이제 키를 맞추, 강남권과 맞추기 위한 어.
예. 그렇죠.
교두보다 뭐 이렇게 받아.
깔창 몇, 몇 개 넣었어요?
깔창이다.
지금 안 넣었어요. 뭐 없잖아.
어디? 근데 높다.
<laughs> 신발 아래가 높은 거죠, 아래가.
높다.
아, 걸렸네.
높아.
신발 자체가 키높이야.
신발 자체가 높아.
아, 요즘 많이 바뀌었어요. 자, 계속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은 확실히 주춤하고 있고 강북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강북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까지 치솟는 이유. 자, 뭐 그 시작이 이제 여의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유를 좀 또 몇 가지 살펴볼까요? 예.
일종의 이제 강남은 많이 올랐었고 그동안 이제 강북 그러니까 이쪽, 이쪽은 이제 많이 못 오르다 보니까 현재 이게 이제 키 맞추고 있다라고 지금 분석되는 것들이 많아요, 사실.
네. 네. 네네네.
뒤따라서 이제 강북 지역이 가격을 쫓아가는 현재의 상태라고 이제 보면서 계속 오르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네.
강남 집값이 현재 어떻게 보면 이제 오르지를 못하고 있었잖아요, 원래는. 그 좀 오르다가 주춤하다 지금 오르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렇죠. 어디 올라봤자 뭐 풍선 효과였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강북 지역도 좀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하다가 음.
예, 예.
좀 비슷한 흐름을, 그러니까 강남과 비슷하게 좀 이렇게 안정세를 취할 것이다 라는 이런 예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이런 예상을 많이 하고 있는데 많은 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문가분들도 그렇고 지금 뭐 분석 기관에서도 그렇고 이 강북 집값 상승이 계속되기는 어려울 것 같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그런 거죠.
네네네.
그냥 이게 키 맞추기 형식으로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가격이 되면 강남과 마찬가지로 안정화가 될 것이다.
음. 네. 아, 잠깐 이렇게 어차피 반짝하는 것이다.
그렇죠. 어, 이게 왜 그러냐면, 그리고 또 이제 보유세도 개편도 이제 또 나올 확정이 될 거잖아요.
예.
그럼 보유세도 확정되고 양도세도 중과하고 이렇게 규제에도 십억 클럽으로 해서 이제 단지가 속출하는 것은 그러니까 일종의 갭매우기, 그러니까 키 맞추기 현상이라고만 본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올라가니까 쫓아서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네네네. 네네네.
강남에 비해 덜 올랐다, 덜 올랐다는 기대감, 이런 것이 좀 반영돼서 지금 이제 강북이 상승을 좀 많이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일단 어떻게 보면 강남이 어, 가격을 선도하고 그러니까 강북이 이제 그 뒤를 따라간다.
네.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인데, 보통 우리가 원하는 약간 키 맞추기는 강남에 맞춰서 강북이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라 강남이 강북 쪽으로 약간 내려오는 약간 이런 음. 그림을 그래야 이제 부동산이 안정 정책을 약간 펼친 것이 아닌가 싶은데 오히려 강남 가격을 강북이 쫓아가고 있는 약간 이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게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은 지금 어, 서울시 주택이 전반적으로 노후화돼 있다는 얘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이십 년 이상 된 아파트가 뭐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네.
근데 사람은 누구나 신축 아파트에 대한 선호가 있고 거기다가 이제 재건축을 묶어놓으니까 오히려 더 그 어떤 신축 아파트나 신규 아파트나 이런 아파트에 좀 그 희소성이 더 있는 거죠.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그리고 또 당연한 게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경우도 이십, 삼십 평대가 이십오억, 이십육억에 실거래가 됐어요.
음, 그렇죠. 예.
그렇게 많이 올랐는데 강남과 강북이 당연히 그거는 올라가는, 강북이 올라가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음, 거기에 맞춰갈 것이다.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뭐 수치로만 단순히 이게 비교하는 것이 이게 맞는 얘기인가? 뭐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어떻습니까, 장 전문가님? 단순하게 이렇게 가격으로만 뭐 강북과 강남을 비교해서 뭐 이렇게 쫓아가고 있고 뭐 이렇게만 뭐 비교하는 게 맞습니까? 이게 뭐 잠깐 일어나는 현상이지.
음. 이게 전반적으로 이 아파트 가격이 맞는 가격이냐, 적절한 가격이냐, 지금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
그렇죠. 예, 예, 예. 아니면 이제 강북이 잠깐 올라가다가 약간 좀 약간 어 좀 밑으로 내려가서 어. 이제 뭐 이제 하향 평준화를 이룰 것이냐, 아니면 더 이게 더 올라갈 것인가, 이런 것도 좀 앞으로 좀.
그러니까 더 내려갈 수도 있지 않냐, 지금 그런 얘기죠.
아, 그렇죠. 혹시 모르잖아요.
어.
또 지금 약간 고점에 잡는 분은 예.
근데 우리가 뭐 방송에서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우리 그 서울시 주택이 그 올라가는 게 오이시디 평균보다 훨씬 낮고요, 지금.
네. 상승률이 어 낮습니까?
상승률이 훨씬 낮습니다. 예, 이 지금 우리가 단순 수치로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이거 거품 아니야.
음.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수치만 보더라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이제 회복했던 지역이 어, 뭐 굉장히 많고 또 물론 그 이상 상승했던 지역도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근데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새 아파트가 그만큼 많아진 거예요. 새 아파트가 이십 년, 삼십 년 된 아파트 가격 차이 나야 되는 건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신축 아파트, 예.
신축 아파트가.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볼 때 어떤 가격이 더 상승했다고 저는 보는 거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지금 계속 오이시디 평균을 얘기하고 뭐 미국이라든지 선진국에 그 올라갔던 거에 비하면은 뭐 뉴질랜드라든지 영국이라든지 이런 나라에 비하면 우리가 거의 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럼 우리가, 근데 우리가 오이시디 자꾸 얘기하는 게 보유세 가지고도 자꾸 지금 오이시디 평균 얘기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남의 나라는 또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그 어떤 기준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볼 때, 어, 꼭 비싼 건 아니다.
네. 네네. 음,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간 건 아니다.
예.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더 오를 수 있다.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우상향으로 계속 갈 것이다. 뭐 이렇게 보시는 거죠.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럼 두 분은 강남과 강북, 이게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아파트 가격의 상승률이나 이런 방향이 좀 바뀌었다. 이제 강북으로 좀 넘어갈 것이다. 뭐 이렇게 보십니까? 아니면 어떻게 보십니까? 엄 전문가님.
어, 방향이 바뀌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이게 뒤집어질 것 같지는 않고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양극화 현상이라 그러죠.
네.
돈 되는 아파트는 오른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서울에서도?
그렇죠. 돈 되는, 그러니까 양극화 현상이 커질 것이고 일단 돈 되는 아파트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게 정확하게 표현일 것 같아요.
예.
왜 그러냐면은 실제 이제 지금 계속적으로 뭐 보유세가 뭐 내년에 이제 반영이 된다거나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뭐 공시가격 비율, 공정가액 비율을 높이면 당연히 일단 세금 부분은 늘어나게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렇죠.
세금 부분 늘어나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제 그 소비 심리가 이제 부동산 이 수요자들, 투자자들이 이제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네.
근데 이제 공시가격 올리고 재산세 과표 늘리면 세금은 듬뿍 늘어나게 될 텐데 이 투자자들은 있잖아요.
네. 네.
어, 옮겨다니면서 투자자들한테 이 정도 제가 어떻게 보면 뭐 보유세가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음. 사실 크게 부담되는 정도는 아닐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보유세 낼 돈보다는 아까 상승률이 더 크니까, 예.
그보다 상승률이 더 크니까 사실 투자자들한테는 이 정도는 별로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든지 이 정도는 부담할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세금으로 이 가격 상승을 잡는다라고 하는 건 사실 좀 어떻게 보면 앞뒤가 안 맞는 말 같고요.
네네네. 음, 잘못된 생각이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규제를 가할수록 어떻게 보면은 이 더 양극화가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선별해서 투자자들이 주택 투자자들의 심리는 꺾이지 않고 돈 되는 아파트들만 많이 몰릴 것 같다라는 얘기인 거죠.
네네. 네네네. 아니, 사람이 심리상 그런 것도 좀 있지 않아요? 규제가 좀 심하게 되면, 아, 뭔데 이렇게 규제를 하는 거야? 여기가 뭐 그렇게 금싸라기 땅이야? 뭐 약간 이게 굉장히 좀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니까 이렇게 규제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심리도 좀 작용하지 않을까요?
그런 심리도 작용을 아무래도 많이 하겠죠. 근데 이제 그렇게 심리를 작용할수록 어떻게 보면 더 안전자산을 이제 취하려고 하겠죠.
그러니까요. 예.
근데 보면은 우리나라 이제 보통 자산 규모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한데 자산이 보통 이제 주택, 그러니까 주거용 상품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제일 안정성도 높고 사실 수익성도 괜찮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돈 대비, 투자금 대비 수익성이 제일 괜찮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돈 되는 아파트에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많이 투자자들이 몰릴 것 같다라는 얘기인 거죠.
음, 네네. 음. 돈 되는 아파트에.
그렇죠.
서초나 이런 데도 좀 약간 하락세가 좀 커졌다가 좀 다시 요즘에 좀 진정을 하는 모습이다.
하락세가 진정을 했고, 어, 그거는 이제 아무래도 처음에 이 보유세 개편안 권고안 이런 것들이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생각보다 사람들이 그렇게 세지 않다.
예, 뭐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네. 그렇게 세지 않다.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안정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시 이제 하락하는 폭이, 그러니까 올라가는 폭이 좀 줄어들었고 이렇게 보합세를 보이다가 결국 상승을 하면 이런 좋은 곳들의 가격들이 올라가지 않겠냐 이런 예상들도 하고 있는 거죠.
네. 네네. 네네네. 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약간 강남권이 진정을 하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꿈틀꿈틀 될 수 있다.
그렇죠.
뭐 이런 거에 반증일 수도 있네.
아니, 그러니까 공급을 늘리지 않는 이상 아, 집값 잡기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네. 아, 공급을 늘려야
우리가 그 일본 가까운 나라 일본을 보면은 일본이 그때 그 전쟁 그때 그 몇 차 전쟁이야 그거?
네. 이 차 세계대전이겠죠.
이 차 세계대전 이 나고 나서 어?
네. 두 번밖에 더 있어? <laughs> 참나.
어? 아니, 일 차인지 이 차인지 내가 물어보는 거 아니야.
러일 전쟁, 러일 전쟁.
아, 이 차, 이 차겠죠, 이 차.
확인하는 거야, 확인. 확인도 못해?
예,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 세계전쟁 터지고 나서 집, 집이 굉장히 부족했어요.
예. 어, 많이 이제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일본도 제가 삼 년 전에 그 다녀왔는데 거기는요, 마네킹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마네킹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마네킹이 뭐냐?
네.
제가 집을 들어가면 세입자예요.
네네.
주인한테 사례비를 줍니다. 고맙다고.
어, 어.
나를 어 이렇게 어 당신네 집에 들어오게 해서. 그게 뭐냐면 예전에 집이 공급이 부족했을 때 이 세입자 들어, 세입자 되기가 힘들었어요.
어. 네.
거의 면접 보는 수준이죠. 자, 일 번 들어오세요.
어.
자, 구십 조 이 번 들어오세요. 황 의원이 안 돼. 뭐 이런, 이런 식이었다는 얘기예요.
하필 왜 내 이름을 해.
그래서 제가 뭐, 어, 적절한 비율일지 모르겠지만 공급을 늘리지 않는 이런 정책은 어, 이 규제만 가지고는 잡기는 쉽지 않다.
음. 아니, 서울에서 사실 공급 늘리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렇다고 지방에 공급 늘리면 또 지방에 아파트 값은 떨어지면서 또 그러면은 공급을 늘려야 된다는 게 돼요. 재건축을 그러면 허가를 해주면 또 거긴 또 집값이 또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론상으로는 그러니까 필요한 집을 어떻게 보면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이 차, 그 연결고리를 다 끊어놓은 거죠, 지금.
예. 네. 음.
그러니까 재건축도 규제라니까 되는 것들도 더 안 돼.
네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 점점 공급이 줄어들어 버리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사람들만 가격이 지금 상승을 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그거를 벗어나서 재건축을 진행한다 안 한다의 여부에 따라서도 정말 희비가 엇갈리는 거고, 되는 것들은 금액이 정말 많이 올라가는 거고, 그 되는 아파트들이 다시 신축이 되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더 많이 올라가는 거고, 이게 계속적으로 이제 되는 거죠.
뭐 이런 말이죠. 그렇죠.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강남에 있는 그 매물이 이제 급매물이 좀 소진이 되면서 이제 눈치 보기 작전은 또 끝났다. 이런 얘기도 좀 나와요. 강남 쪽에. 그럼 강남 쪽에 또 급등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또 있던데 어떻습니까, 권전문가님?
아무래도 이제 강남권들은 강남권도 마찬가지고 사실 강북권도 마찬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규제를 계속 가하고 보유세도 막 나오다 보니까 사실 눈치를 많이 봤단 말이죠. 눈치를 많이 어 그리고 일단 사월 일일 날 그 양도세 중과 규제 시행된 이후에 또 보유세에 대한 의문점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눈치 보기를 계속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강남이 상승폭을 줄였었고, 오 그러다 이제 그 사이에 아무래도 이런 가격적인 부담이 덜한 강북권의 아파트들이 사실 올라갔던 거죠.
네, 눈치 많이 봤죠. 예. 네. 그렇죠. 보유세가 어떻게 나올지 지켜봤죠. 네.
금액 자체를.
그렇죠. 예, 예,
근데 사실 이런 그 어떻게 보면 불안정한 게 해소가 된다라고 하면 강남권들이 훨씬 더 먼저 움직이겠죠.
예. 네.
강남권들이 움직이고 또 그거에 대한 규제가 간다면 또 강북권들이 또 그쵸.
따라가겠죠.
그 올라갈 수 있는 곳들은 또 갭 메우기 형식을 취하겠죠.
예.
네.
알겠습니다. 강북권 삼십삼 평 아파트가 십억 이상의 아파트 대 아파트와 강남권 이십사 평형 아파트. 그러니까 뭐 거의 평형은 다르지만 거의 턱밑까지 좀 쫓아가는 느낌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이참에 어떻게 보면 뭐 어디로 갈아타야 되는지 뭐 이런 거 고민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장 전문가님? 거의 쫓아왔어요.
참 이거는 뭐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고 어 뭐 이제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재미로 이렇게 얘기해 볼 수는 있겠지만 뭐 이게 좋다고 그래서 그쪽으로 다 뭐 갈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어, 사는 거야.
예. 이건 좀 약간 이렇게 좀 약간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네.
각자 뭐 직장이라든지 가정, 어, 여러 가지 환경에 맞게 그 지역에 살아야겠죠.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제가 볼 때는 그러면 어디가 더 많이 올라갈 것이냐.
네네.
아마 이런 의도가, 예.
그거예요. 예, 그거, 아유, 야, 문맥상 의미를 잘 파악하셨네.
예. <laughs>
예, 어, 수능 봐도 되겠어요, 언어 영역.
예.
예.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
어, 잘, 잘 눈치를, 눈치가 빨라, 역시. 예.
우리가 인서울 하기가 힘들어요.
어.
근데 인서울 하면은 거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어보면 그 고기 맛을 못 잊습니다.
네. 아, 그거 맞아요.
예.
예.
근데 인서울 하면은 또 강북에서 강남 들어가기 힘들어요.
아, 그것도 있어요.
강남권. 근데 강남권을 한번 좀 맘먹고 조금 뭐 대출을 받든 아니면 뭐 집안에 어떻게 좀 일이 잘 돼서 들어가든 일단 들어가면 또 못 나갑니다.
예. 음. 아, 그래서 못 나오고 계시는군요.
예.
장 대표님, 예.
아니, 그 뭐, 그건.
<laughs> 못 나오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개미 지옥에 빠졌어요, 강남 지옥에.
예.
예.
예. 근데 이제, 어, 그런 의미에서 왜냐하면 그 이유가 뭐냐면 생활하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아, 다, 뭐 학군이나, 뭐 다 병원이나 다 있죠.
예. 좋은 것도 다 있죠. 뭐, 그리고 또 연세가 좀 이렇게 드신 분들이 집안에 있으면 좋은 병원에 가야 돼요.
예. 그렇죠.
그게 사람 심리가 그래요.
큰 병원에 가야죠.
어, 사람 심리가, 아니, 건강 잃으면 모든 걸 다 잃는 건데 그게 뭐가 다 필요 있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병원 가게 됩니다. 그거는 좋은 병원이라는 것은 그냥 뭐 대형 병원도 유명한 병원 다 가게 돼요. 그게 다 있어요. 거기 강남에.
근데 사실 저도 이제 결혼을 해서 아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지금 용산에 사니까 뭐 어디 병원을 가야 되고 막 산부인과도 알아봤는데 용산에 산부인과, 산후조리원 이런 데가 없더라고요. 근데 결국에 저도 강남으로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저 강남 나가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차, 막, 차 막히고 이래가지고.
왜 싫어하죠? 터미널도 다 강남에 있어요.
예.
보니까.
그 모든 지하철역 거의 강남을 통해야 되지.
예.
뭐 이렇다 보니까 뭐 강남 쪽이 뭐 오를 수밖에 없죠.
누가 요즘에 고속버스 터미널에 고터라고 그러지.
예.
<laughs> 참. 고터라고 그러지.
뻑카충 알아요? 뻑카충?
어?
뻑카충?
뻑가추?
예. 그것도 옛날 건데 모르네.
뻑가추 뭐야?
버스카드 충전.
<laughs>
버스카드 충전이야, 이 양반아.
아니, 그런 날을 누가 써?
학생들 많이, 이것도 옛날 거라니까요, 이 말도.
많이 써요?
예.
어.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 이제 선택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으로 돌리고 저희는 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